다 6시 얼추 그렇게 끝나지. 4시, 5시 이렇게 끝나지.
진짜 따놓은 게 별로 없네.
네. 별로 없어요. 아유, 나누기만 힘들어.
노봉에 대가가 그런 거.
아, 오이 가지러 간 거 아니었어?
왜?
고추장 갖다 놨는데.
고추장 갖고 라더니 뭐 먹으려고? 뭐 먹으려고? 오이는 있어.
고추장 갖다 놨는데 오이가 또 오이 가지러 갔다고?
고추장 뭐 먹으려고? 고추 먹으려고 나 갖다 놨는데 뭐 먹느냐고 지금.
아니 그러게 고추 먹어도 되잖아.
아, 우리는 안 골었어 별로.
이런 것도 많아요, 어머니. 이렇게 하나 뽀개 드시네.
어. 아주 편해. 드물게 하나씩 맨날 그게 노래돼. 야야야, 이거 파리 좀 봐. 아이고, 이거 문신이 조심.
아니, 안 돼요.
아니, 새끼 아비 없다고 막 이렇게 총총 씹으라고 더리야.
아, 그만하죠.
그래, 그만해 이제. 자연으로 보내. 자연은 자연으로 돌아가는 게 제일 좋은 거야. 자꾸 그렇게 너무 챙기려고 하지 마.
돌려보내고
심어야 돼요.
자연은 자연으로.
자꾸 돌려보내지.
이거 아깝네.
뭐야 저게. 뭘 또 박스째 들고 와.
와.
미안 미안.
오.
250에서 1,000만 하면 되지 뭘.
몇 개만 닦아와야 되겠다.
1,000만 원 하면 누가 말이야.
잘해서.
1,000만 원이 어떻게 나오겠어.
아니 농사를 잘 지어야지 이게 뭐야 오빠.
<laughs>
이게.
이거는
아, 지가 스스로 그리 나누면 어떡해.
근데 이렇게 꼬부라지는 건 왜 그렇게 꼬부라지는 거야?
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?
오이가 힘들어요. 오이가
그거 알면은 전국에서 1등이에요.
그거 알면 내가
그래.
아니 얘 자랄 때 있잖아. 요렇게 호박처럼 그렇게 해주면 안 돼?
뭐 호박같이 그렇게
해주는데
플라스틱 캡이 있어.
안 맞아 인건비가.
일일이 다
그거 한 개씩 다
호박하고 오이가 그래서 빠져난 거야.
비싼 거잖아.
비싸지.
그럼 이것도 그렇게 하면 좀
이거만 농사지면 해놓은데 딴 일 많으니까 못해.
오이 값이 뭐 비싼 것도 아니니까.
캡이 있어.
그러니까.
이제야 맥주도 나오는데
그냥 하긴 다
야, 넌 들어올 때 매형들 일하는데 막걸리를 한 통 사와야지.
있는 이라 했지.
해해. 일만 시키고.
그것도 매형들이 사갖고 온 건데 다 먹었지.
정말도 벼농사 해서 막 이것도 해가서.
아니 고추도 맛있다.
고추 맛있니? 안 매워?
하나 줘봐.
많이 해야 돼.
이건 애고추야, 애고추.
벼농사 약속이 봐, 이거 뭐야, 이거.
씻어야지.
안 돼요.
돈 안 돼.
비 맞았어 괜찮아.
비싸면
이거 하우스 날라간데 몇 번 비 맞았어.
아니 고추 돈 많이 할 뻔했어. 하우스만 안 넘었어.
그러게. 아유,
좋았어 나무.
그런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요.
그러니까 11월까지 딱 뻔했다며.
태풍 때문에 그런 사람도 한두 명이 아니야.
볼라벤 때문에 볼라벤, 응?
예?
볼라벤 태풍.
이거 앞으로도 많이 딸 뻔했어.
아, 나무가 좋았어.
11월 달까지 구웠으면.
대엄마 크게 불러봐.
아니 그래야 농사꾼도 비싸.
맵네.
예.
괜찮지 맛있지 않아?
매콤한데?
이래야 맛있네.
아니 이거 간장물 저기 한번 맛있어.
이렇게 탄저병 걸려서 더 둘래야 둘 수가 없는겨. 서울 참 서리 올 때까지 둬보려고 했는데.
두 가지.
이거 따서 한 대세 놔뒀더니 하나도 안 넘었더라니까. 다 그냥 탄저병 먹었지.
요런 거 아유 벌레 먹었다. 아니, 요런 거 먹어.
언니 그런 거 맛없어.
그래요?
조금 약간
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.
그 정도 먹어야 돼?
먹어봐. 안 매워.
이 정도.
이거 봐 이렇게 멀쩡하게 끝을 이제.
근데 난 이거 먹으면 매운데? 새콤한 거는 진한 색깔은
우리 남편 좋네.
나 한번 줘봐.
형부들 예?
야 맛있어.
소주 받고.
소주 먹으면 올라가지고.
막걸리, 맥주, 짬뽕 해갖고 저는
사람이랑 내려갔어. 아니 매양대 일으키면 막걸리를 딱 살 거야지. 너는
야, 올해 한 150원 무슨 좀 해보자.
아, 준비를 해야지 형.
아, 난 준비 안 해도 그냥 기분 하니까 정말 그 앞에서 잘 좀 해봐.
아이고.
무슨 해보자.
말로만 맨날 소식에 연습하는 인사를.
나는
꼬식이 그 사람은 일이 묻혀서
오이 씻으러 안 가져와.
침 갖고 왔어?
오이 좀 먹고 일 시작해야지.
오이를 먹어야 일이 될 것 같아.
야 거기 오이
씻으러 갔어.
예?
씻으러 갔어.
닦아서 거기서 과도칼로 쭉쭉 뽀개놔.
뭘 뽀개 그냥 이렇게 찍어 먹자.
안 돼, 안 찍어지잖아.
아까 아직 안 나왔지? 그것도 농협.
농협 거?
아직 안 나왔어. 아 이름도 쪘다고 그러더라. 다 다음 달 써?
아, 신선하다, 신선해.
그러던데? 이름도 먼저 써서
맞아.
아니 기술 얼마 줬대 그러니 그만이서 저 햇살은 16만 원, 묵은쌀은 14만 5천 원 하더라고.
뭐야? 아니요.
무슨 13.
구만이가 약해 상해.
이름도 15만 원 넘는 것 같은데?
아이고 구만이 약해 상해. 구만이서 쪄왔대야 저기 추석 바로 전에.
잠깐만.
그래서 이 오빠는 이거 잘 됐어?
근데 햇살이 16만 원 하더라.
하는 거지. 그냥 이렇게 막걸리 값 막걸리 값이라고.
아니 그래도 이렇게
6kg 한 박스가 18,000원 나와.
딴
6kg 한 박스요? 엄청 싸네.
어떻게 파?
원래 마트 같은 데는 두 개 이렇게 냅싸서 2,000원, 300원.
세 개. 맞아.
더블로 팔 거야.
더블이 더 될 것 같은데 그럼 훨씬.
3개 2,000원 이랬던 것 같아.
배도 배 7.5kg거든요.
경매 가격이
네.
명절 때?
근데
그게 여기서 농민들이 올라가는 게 중매인들이 경매 붙으면 한 35,000원 나와요.
이제 한 800원씩 팔더라고.
이거 서울에 마트 큰데 해가지고
10개, 9개, 10개짜리가. 근데
거의 7만 원, 네, 7, 8만 원 받아요.
7, 8만 원. 그러니 얼마나 많이 먹는 거야.
그러니까 중간 상인들이 많이 먹는 거야.
짧은 시간에.
예?
짧은 시간에. 돈 되는 거야 그게.
그렇죠. 돈 되죠.
농부들은 돈 안 돼. 1년 걸려가지고 6개월 걸려가지고. 그 사람들은 짧은 기간에 그만큼 먹잖아. 마진이 30%, 40%.
그러니까 거기서도 어느 정도 선에서 적당선에서 해야 되는데 35,000원 나오는 게 파는 거는 8만 원, 9만 원 나오니까 소비자 요새 경기 어려운 누가
그러니까 롯데백화점이 큰 거예요.
직거래 그 4만 원 받으면 그게 훨씬 낫지.
그러니까
3만 5천 원도 수수료 떼지, 한참에 떼지, 떼는 게 많거든.
겉에는 그런데 오이가 연하다.
아니면 네 한 몇 박스 사가지고 와서 동네 마트 딱 마당에 놓고 <laughs> 장사해.
아 그런 데 많이 있어요. 예, 그런 게 많이 있다고요.
아니 하나로마트 같은데 뭐 이게 직송하는 것 같은데 이게 다떼기 싫으면 사가지고 가는 것 같은데.
그 농협이고 동네 마트 있잖아 큰데 그런데
오이도 그래, 오이도 두 개 이렇게 냅사서 저거 마트 같은 데서 2,000원, 4,500원 받을 거예요.
여기서 올리는
시금치도 전날은 3만 원 나왔어. 목요일 날.
엄청 비싸서 못 사 먹어.
근데 금요일 날은 3,000원 나왔어. 와, 나, 야.
왜?
이제 다 이제
그러니까 내려오니까 그 사람 중매들은 돈 벌었죠. 양이 별로 없으니까 그냥 필요 친 거예요.
아이고, 알수 없는
지나면 완전히 반값도 안 돼.